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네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안에는 크게 두 가지 은총이 작동합니다. 하나는 일반 은총이고 또 하나는 특별 은총입니다. 일반 은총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똑같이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봄에 씨를 뿌리면 가을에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분야가 되었든지 열심히 노력하면 그에 합당한 열매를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반 은총입니다. 그리고 특별 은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은총을 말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모두가 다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똑같이 복음을 전해주어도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믿음을 선물로 받는 사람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똑같은 밭에서 일해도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버려둠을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이 맷돌질을 해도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버려둠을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누구는 데려감을 당하고 왜 누구는 버려둠을 당할까요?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에게는 특별 은총이 있기 때문이고 버려둠을 당하는 사람에게는 특별 은총이 없기 때문입니다. 신학자들은 이 특별 은총을 주로 예정론으로 설명합니다. 하지만 예정론으로 특별 은총을 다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 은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대부분의 일들은 특별 은총에 속한 일이라기보다는 일반 은총에 속한 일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일반 은총의 섭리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열심히 공부하지 않은 학생이 별로 좋지 않은 대학에 들어갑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성공하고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사람이 실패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선한 씨앗을 심는 사람이 복을 거두고 악한 씨앗을 심는 사람이 저주를 거둡니다. 잘 사는 사람이 잘 사는데도 이유가 있고 못 사는 사람이 못 사는데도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심은 대로 거두는 일반 은총의 원리가 분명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 잘 믿고 예수님만 잘 믿으면 모든 게 만사형통이고 싸우기만 하면 승리하고 일마다 성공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결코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중직을 맡고 봉사를 많이 해도 생활 속에서 악을 행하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불신자보다 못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비아달은 다윗 시대에 하나님 앞에서 법궤를 메었던 제사장이었습니다. 아론의 네 번째 아들이었던 이다말 계열의 제사장이었지요. 그는 하나님 앞에서 특별 은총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제사장은 아무나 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직 아론의 자손만이 제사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아비아달은 자기의 노력이나 선택으로 제사장이 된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부르심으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특별 은총으로 제사장이 되었지요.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아비아달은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 제사장 직분에서 영구적으로 파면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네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그렇다면 아비아달이 몰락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며칠 동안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비아달이 몰락한 이유는 자기 사명에 충실하지 않고 세속적인 욕심을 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 이복형 아도니야를 처형한 이후에 곧바로 제사장 아비아달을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여러분, 솔로몬이 아비아달에게 너는 마땅히 죽을 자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아비아달이 아도니야를 도와 역모에 가담했고 아도니야 편에 섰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왕정시대에 역심을 품고 역모를 계획했다가 실패하면 삼족을 넘어 구족이 멸문지화를 당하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따라서 아도니야를 도와 역모에 가담했던 아비아달은 죽어 마땅한 상황이었지요. 그렇다면 왜 아비아달은 아도니야의 역모에 가담하고 그를 도왔을까요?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이라는 자기 사명을 망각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세속적인 욕심을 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 중에 무엇이 먼저였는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제사장의 사명을 망각하다 보니까 세속적인 욕심을 품게 된 것인지, 아니면 세속적인 욕심을 품다 보니까 제사장의 사명을 망각한 것인지 선후 관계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아비아달이 자기에게 주어진 제사장의 사명을 망각하고 엉뚱한 세속적인 욕심을 품었기 때문에 아도니야의 역모에 가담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사명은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중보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려면 늘 성소에서 생활하면서 율법에 정통해야만 했습니다. 자신을 정결하게 지키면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늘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제사장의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려면 다른 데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엉뚱한 사람 만나고 엉뚱한 일에 신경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비아달은 어느 순간부터 자기 사명보다는 세속적인 정치에 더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왕자에게 줄을 대야 대제사장의 지위를 확실히 보장받을 수 있을까? 어떤 왕자와 함께해야 더 좋은 집, 더 많은 재물을 얻을 수 있을까? 이런 세속적인 욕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점점 사명에서 멀어지고 세속적인 욕심으로 가득해지다 보니까 영적인 감각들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흐릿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망하는 길로 들어섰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솔로몬 편에 서지 않고 교만과 욕심에 사로잡혀 아도니야 편에 섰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아달은 몰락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설교 말씀만 제대로 잘 준비해서 전하려고 해도 정말 시간이 부족할 지경입니다. 교회의 일들을 제대로 잘 처리하려고만 해도 정말 몸이 모자랄 지경입니다. 어떤 성도님은 목사가 예배드리는 날만 출근하는 줄 알더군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일주일 내내 월요일도 쉬지 않고 교회에 나와서 설교를 준비하고 매일의 만나를 만들고 이런저런 일들을 처리하다 보면 어디 나가는 것도 부담스럽고 누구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제 일을 대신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디에 나갔다 오거나 누구를 만나고 오면 늦게까지 남아서 제게 맡겨진 일을 다 처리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목사는 목회하는 일에만 집중해야지 다른 데 집중하면 금방 표가 납니다. 그리고 목사는 말씀을 준비하는 시간을 통해 자기 영혼이 정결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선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목회의 본질적인 사명을 망각하고 엉뚱한 데 관심을 품기 시작하면 자기 영혼도 망하고 양떼들의 영혼도 망합니다.
그런데 이게 목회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세상 모든 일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사명을 망각하고 엉뚱한 욕심을 품고 이상한 길로 돌아다니면 이미 망하는 길로 접어든 것입니다. 자기 본분을 망각하고 엉뚱한 쾌락에 빠져 무책임하게 살아가면 이미 몰락의 길로 접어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각자의 일이 있고 자리가 있습니다. 그 사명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절대로 망하는 길로 들어서지 않습니다. 몰락하지 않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나 자기 사명에 충실하고 자기 자리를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끝까지 존귀와 영광과 기업을 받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